그 다음에 고용도 실업의 반대가 고용이죠. 고용도 최대치로 올라가는 겁니다. 여기까지. 국가가 쓸 수 있는, 국가가 생산할 수 있는 정책에 의해서 재고와 고용이 최대한에 올라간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시점부터는 어떻게 되느냐? 이 시점부터는 어떻게 되느냐? 우선은 재고 자체도 자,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 다 쓸 때까지 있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굳이 밥을 먹는데 밥을 그 뭐랄까요? 밥상에 밥이 열 그릇이 있는데 배고프다 해서 다시 밥을 한 그릇 더 사올 필요는 없겠죠. 위에 있는 것들 다 먹어야죠. 왜? 안 먹고 가만히 놔두면 썩어서 똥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 재고와 고용이 자, 최대한으로 일어나면은 지나치게 경기 자체가 부양됐기 때문에 자, 다시 어떻게 한다? 다시 도, 적절한 수준으로 여기에 맞추려고 중간 수준으로 맞추기 위해서 재고와 고용 수준을 그냥 낮추는 거예요. 낮추다 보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점점 점점 다시 다 쓸 때까지 내려가겠죠. 다 쓰다 보면은 지나치게 재고가 많기 때문에 재고를 다 쓸 때까지 가만히 놔두니까 고용은 점점점 새로 신규 인력들이 나와 시장에 나와서 일을 하려고 하더라도 있는 거 쓸 건데 너희들이 필요 없, 너희가 왜 필요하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때부터는 자, 고용이 다시 고용이 줄어든다. 실업률이 높아지고요. 그 다음에 재고도 다 소진될 때까지 낮아진다. 이런 식으로 간다는 겁니다. 자, 이 시점에는 그럼 기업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이때는 쇠퇴 국면에 들어갔을 때는 일반 생산기업이나 유통기업 같은 경우에는 고용을 오, 고용을 줄이고요. 그리고 비용 집약적 투자 없이 투자 없이 가변 생산적이라고 부르죠. 변동비 위주. 변동비 위주의 경제정책을 사용해서 생산과 관련돼서 그 판매 활동을, 생산 활동과 판매 활동을 수행, 수행하게 된다는 겁니다. 반대로 자, 회복 국면에는 경기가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더 많은 돈을 벌어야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이때는 자본 집약적 투자, 적 투자의 형태로 간다. 그냥 좋아질 때는 몰빵을 하는 거고 안 좋아질 거라고 그 생각이 될 때는 그때부터는 그냥 어, 그 몸을 움츠리면서 그냥 생, 그 움직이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는 것이 바로 경기순환 주기 이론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테마에서 그 고점과 저점과 관련돼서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할 게 있는데, 자, 이 고점이란 것 자체가 그 국가가 생산, 소비할 수 있는 한계예요. 얼마만큼 쓸 수 있냐? 당연히 자, 국, 그, 한 국가에서 소비할 수 있는 맥시멈 라인까지 올라간다라면은, 자, 이게 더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더 올라가면은 더 많은 경기를 부양할 수 있고 더 많은 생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안 되죠. 이건 국가의 능력이에요. 소위 말해서 선진국이냐 후진국이냐 차이인데, 자, 국가 생산과 소비와 관련돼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피피씨 커브라는 것이다. 자, 그 생산 제약 가능 곡선이라 부르는데, 한 국가가 생산할 수 있는 게 자, 이만큼이다 라고 돼 있으면은, 자, 늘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늘릴 수 있다라는 거. 늘릴 수 있기, 그 기본적으로 고점으로 갈 수 있는 생산의 한계점이 요만큼이 있다라면은 요게 한 국가가 생산할 수 있는 라인이고요. 그럼 이걸 어떻게 늘릴 것이냐 라는 고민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 역시나 또 뭐가 나오느냐. 내 나라에서 안 되면 다른 나라 가야 되죠. 그래서 국제경제라는 게 나옵니다. 자, 국제경제 뭐냐? 국가 대 국가의 거래예요. 쉽게 말해서 외국에서 물건을 들어와서 우리가 실제 소비, 소비를 할 수 있는 라인은 여긴데 한 이 정도가 되는데 우리가 생산할 수 있는 라인은 이 정도밖에 안 된다. 그러면 생산과 소비의 갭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럼 이 갭을 어떻게 채워야 되느냐? 외국에서 가져오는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가져오는 것을 우리가 국제경제라고 불러요. 쉽게 말해서. 그러면 이 국제경제와 관련해서 그러면은 어떤 테마가 나올 수 있나? 자, 외국에서 수입되는 거니까 일단은 우리나라에 수입이 될 경우에는 어, 뭘 뭅니까? 자, 세금이라는 거 물겠죠. 관세라든가 이런 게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어, 국제경제와 관련돼서 수입이니까 한국의 그 환율이 있을 거고요. 한국에서 물건이 판매되는 가격이 있을 거고 해외에서 물건이 구매되, 판매되는 가격이 있을 거 아닙니까? 가격 차이가 있겠죠. 근데 이 거래의 그 단위량 차이, 바로 환율이라는 다시 테마로 넘어가게 된다는 거죠. 자, 이 환율이라는 테마와 관련돼서는 볼 때는 자, 자주 나와, 자주 이제 설명이 될 수 있는데, 환율이 올라갈 때는 어떻게 될 거냐? 환율이 올라가면은, 환율이 올라가면은 우리가 외국에서 물건을 사오는 것이 힘들어지죠. 그러면은 자, 수입이 낮아져요. 반면에 외국에 팔면 큰 돈 벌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자, 수출은 높아지겠죠. 많아지겠죠. 환율과 관련해서 그 환율이 올라갈 경우에는 수출이 높아지는 대신에 수입이 낮아진다. 반대로 환율이 낮아질 경우에 그러면은 쓰기 좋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돈 가지고 천 원 가지고 외국에서도 천 원만큼의 돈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천백 원, 천이백 원만큼의 돈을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어떻게 되냐? 많이 쓸 수 있어요. 많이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자, 반면에 환율이 내려갈 경우에는 수입을 많이 할 수 있고요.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싸면 사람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움직인 게 일단 싸면은 그냥 닥치고 사자 보자, 사고 보자 아닙니까? 그래서 먼저 사요. 사고요. 대신에 팔 수 있는 능력은 없어지겠죠.
수출은 낮아진다. 이런 관계로 다시 확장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자, 거시경제와 관련돼서 경제와 관련돼서 우리가 중요하게 바라봐야 될 것이 국가에서 거시경제를 관리할 때 주요하게 보는 요소가 무엇이냐? 바로 이겁니다. 자, 환율적인 요인과 환율적인 요인과 어, 앞에서 봤던 어디 있죠? 음, 고용이란 요인. 이 두 가지예요. 고용이란 요인을 고용이란 요인을 말할 때 실업이라고 부르고요. 실업이라고 부르고요. 실업. 그리고 환율로 인해서 물가가 어떻게 변동이 확 친다라고 할 때 이거 보는 거를 물론 물론 말씀을 드리지만은 환율 때문에 물가 변동이 일어나는 건 굳이 아닙니다. 국내에서 생산할 수 있는 그 뭐냐 자, 자원의 희소량에 따라서 이제 가격이 결정되는 건데 환율과 아, 실업과 인플레이션이라는 이 두 가지가 거시경제의 관리 핵심이다. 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실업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앉아서 일 안 하는 거예요. 일 안 하는 건데 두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두 가지 형태가 있을 수 있는데 일단 내가 내가 일하기 싫어서 일하기 싫어서 일을 안 하는 경우에 실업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나는 일을 하고 싶은데 도저히 일자리가 없다. 요즘에 젊은 친구들이 많이 겪고 있는 문제죠. 이런 그 내, 나는 원하는데 그 일자리는 없다. 이런 실업으로 구조될 수 있습니다. 이 실업을 어떻게 구분하느냐? 자발적 실업. 자발적 실업과 내가 자발적이지 않다라고 해서 비자발적 실업, 다음과 같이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이라는 건요, 물가 상승이에요. 물가가 올라가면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느냐 보는 거잖아요. 자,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도 물가가 올라가는 패턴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첫 번째 패턴이 바로 원가 압력 인플레이션이랍니다. 원가 압력 인플레이션이라는 건요, 물건의 원가, 물건을 생산하는 비용 자체가, 물건의 가격 자체가 너무 높아졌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물가가 상승이 된다는 겁니다. 아주 안 좋은 거예요. 정말 안 좋은 겁니다. 자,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있어요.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이라는 건요, 쓸 수 있는 자원은 많은데 사람들이 우르르 러시하는 거예요. 갑자기 전쟁 날 것 같다라면 물가, 물건을 막 사재기해야 되겠다는 심리가 들 거 아닙니까? 전쟁 나면 가서 못 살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은 자, 위험, 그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심리적으로 약간 위축이 될 거, 쫀다라고 하죠. 쫄기 시작하면서 빨리 사야 될 거다 라면서 확 살 겁니다. 필요도 없는데 집에 라면을 백 박스씩 쟁겨놓고 이 짓거리를 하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은 자, 제품의 원가와는 관련 없이 단순하게, 단순하게 시장경제 사람들의 심리에 따라서 움직이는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이기 때문에 갑자기 순간적으로 재화가 부족해지는 거기 때문에 그 때문에 물가가 올라가는 수요견인 인플레이션이라는 요소로 설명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거시경제와 관련돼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파악해 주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자, 실업과 인플레이션을 설명하는 이론들이 있어요. 역시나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론들을 많이 물어볼 건데 이 이론을 우리가 필립스 커브라 불러요. 필립스 커브는 자, 다, 그 거시경제는 장기적인 걸 보, 바라보기보다는 일단 단기적인 걸 많이 바라보는데 단기적인 관점에서 실업과 인플레이션, 국가 입장에서는 실업도 잡아야 될 거고 인플레이션도 잡아야 될 거예요. 근데 되느냐? 안 되죠. 한 번에 어떻게 실업과 인플레이션 두 개 다 잡으려고 하다 보면은 실업도 망하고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도 확 올라가고 그럼 나라 꼭 파탄 나는 겁니다. 자, 이 관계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필립스 커브예요. 필립스 커브는 실업과 인플레이션은 반비례 관계에 있다는 겁니다. 실업을 확 올리면은, 아, 실업을 확 낮추는 대신에, 자, 인플레이션율, 물가 상승률은 확 올라가고요. 물가 상승률이 확 낮아지면은 반대로 실업률은 그 확 올라간다라는 걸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필립스 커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거시경제와 관련돼서는 이 정도만 보면 될까요? 그리고 뭐 아까 지표 말씀드렸는데 지표와 관련돼서 뭐 국내 총생산량이 지디피다, 그리고 지엔피다, 뭐 이런 뭐 이상한 내용들이 있어요. 경제학에서 기본적으로 말하는 내용들, 이런 것들은 텍스트를 조금 참조하시면 될 겁니다. 자, 거시경제는 설명 다 드렸고요. 국제경제도 뭐 환율이라는 관점에서 볼 때 환율이 올라갈 때 내려갈 때 어떻게 변하는가 정도만 파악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내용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아, 그다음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바로 이 미시경제라는 겁니다. 미시경제. 미시경제라는 건요, 크게 봐서 기업의 생산을 결정하기 위해서 어떤 식의 그 패턴을 고려해야 되는가 하는 겁니다. 자, 역시나 기업의 생산을 결정하기 위해 가지고는 뭐랑 같이 본다? 시장 수요라는 녀석도 같이 봐야 돼요. 자, 그래서 자, 미시경제에서는 시장 수요에 맞춰서 기업이 생산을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가를 이제 설명하는 이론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요 생산 결정과 수요 결정을 기본적으로 설명하는 내용이 바로 수요 법칙과 법칙과 공급 법칙이라는 겁니다. 뭐 요즘엔 고등학생 그 과정에서도 뭐 기본 사회경제 파트 할 때 수요와 공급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하니까 그 굳이 어렵게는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자, 수요 공급과 관련돼서 가격이 있고 양이 있을 경우에 먼저 사람들은, 사람들은 구매를 할 때 어떻게 고려한다. 일단 가격이라는 요소 하나만 봐가지고 본다라면은, 자, 가격이 높을 때는 안 사요. 당연히 안 사겠죠. 비싼데 왜 사요? 자, 그런데 가격이 내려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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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내가 살 수 있는 수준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면은 아, 한번 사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공급은 양이 늘어나면은 가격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우리가 소비할 수 있는 양은 많아진다라는 것이 바로 수요 법칙이라는 겁니다. 반대로 공급 법칙은 자, 반대요. 시장에서 비싸게 받을 수 있으면은 기업들은 많이 생산한다는 거죠. 왜? 이윤을 더 남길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냥 상식이에요. 그렇죠? 자, 미시경제에서 말하는 수요 법칙과 공급 법칙은 일반적인 소비 심리와 생산 심리, 더 많은 이득을 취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움직이는 자기 주관적인 행동에 따라서 다음과 같은 그 심리 형태를 보, 심리, 심리 형태를 보이고요. 그리고 이 지점, 이 지점, 그 크로스되는 이 지점에 바로 그 시장에서 균형 가격, 제품에 대한 적절한 가격이 시장에서 맞춰진다 라는 게, 아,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시장 균형 조정 메, 시장 균형 조정 메커니즘 혹은 균형 가격이라 부르는 개념이에요. 자, 여기서 자, 흔히 나올 수 있는 설명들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수요 곡선과 관련돼서 수요 곡선, 수요 곡선과 관련돼서 살펴볼 문제는 수요를 변화시키는 요인이 무엇일까라는 겁니다. 일단 수요를 변화시키는 가장 기본적인 요인은 뭡니까? 가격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내가 살 수 있는 수준도 중요하겠죠. 가격, 소비, 어, 소비 능력, 소득이라고 부르는 부분. 그리고요, 그 다음에 내가 이 제품을 좋아하느냐 안 좋아하느냐 또 생각을 해야 되겠죠. 이게 바로 자, 기호입니다.